예, 리타리님, 좋은 기회입니다. 그 메이저, 감스님과 합방할 수 있는 기회. 뭐를 하든 좋아요. 뭐 개똥벌레를 부르든, 그냥 갖다가 씹으로 에루시 까놓고 말해서 이런 좋은 기회는 없어요.
몰라도.
월클 아닙니까?
아니 근데 나 무서운데.
네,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5개월 차 된 리타리입니다.
느타리요?
리타리요.
리타리가 뭔 말이에요?
크리스탈 리타리예요.
아, 크리스탈에서 크를 뺐어요?
네.
나 뭐 준비하신 거 있어요?
노래 준비해왔어요. 개똥벌레. 가지 마라, 가지 마라, 가지 마라.
아니 뭐 준비한 거 더 있으세요, 우리 느타리 씨?
구미베어. 곰돌이 춤이에요.
그건 뭐예요?
춤이에요.
Oh, I'm a gummy bear. Yes, I'm a gummy bear. Oh, I'm a moving, grooving, jamming, singing gummy bear. Oh, I'm a gummy bear, 'cause I'm a gummy bear. Oh, I'm a moving, grooving, jamming, singing gummy bear. Oh, yeah.
아이고! 야, 난리가 아니다, 난리가 아닙니다. 그러면 느타리 씨, 저 갑작스러운 합동방송 진행됐고요. 앉으세요. 아니 그럼 내가 원래 개인 방송 하는 거 한번 다시 보기 봐봅시다. 지금 이 모습이 진짜 이렇게 매력 있는 건지. 그래서 평소 방송하는 걸 좀 한번 만듭시다.
네네네.
네.
네, 알겠습니다. 느타리?
이거야?
네, 리타리.
아, 리타리구나. 느타리가 아니라.
느타리로 바꿔도 괜찮겠다.
밑에 내리.
일단 아이디를 느타리로 좀 바꿔 빨리.
느타리로요?
야, BJ 느타리 해봐. BJ 느타리.
그럼 이거 어때?
뭐 해봐 해봐. 야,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니가 괜찮아?
와, 이거 바뀌었는데 내가?
네.
이걸로 바뀌었어.
네.
이걸로 바뀌었고. 그러니까 뭐냐면 항상 웃는 모습으로 방송하겠다 뭐 이런 뜻이야.
네.
괜찮아?
네, 괜찮습니다.
그래, 아주 좋았어.
안녕하세요. 아누아. 오늘 기분이 좋아. 어제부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아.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요. 살랑살랑 살랑살랑 불어. 이왕 가는 거 어그로 좀 끌고 가자. <laughs> 감스트 이렇게 하는 건 좀 그런데?
어제 인지기가 느타리 탄생 1주년 스포다함 키읔 키읔.
아이 나 참. 헤어 터버. <laughs> 이거 사드리자 이거. 아, 이거 괜찮다. 갑자기 내 마음에 쏙 들었어. 구미베어. 구미베어를 상징하면서 뭐 머리에 쓸 수도 있는 거.
너무 싸발적인데? 뭡니까? 예? 너무 싸발적이네. 너무 싸발적이네 이거. 뭐야 이게. 아우 씨. 뭘 귀엽냐 또. 아우 씨.
아, 네.
하시는 거세요?
네.
저희 허락 안 상황에서는 네, 저희가 법무를 해서 허락을 받아야 되는 상태여서.
네. 안 돼요? 아, 나가야 되네. 아니에요. 죄송해요.
아, 글씨 이상해지잖아. 삐뚤빼뚤해지잖아. 아이, 이거 돌 때문에 삐뚤빼뚤하네. 원래 글씨 잘 쓰는데.
잠시 후.
1, 2, 3. 아자자. 내가 말주변 머리가 없어가지고 잘 썼는지 모르겠다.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물 준 거 얘기했어? 하나는 정 없으니까 두 개로 펜으로 가라고? 아, 그래? 5개. 이렇게 맞춰서. 좀 이거 다 스트님 거야. 이게 내 게 아니라.
밀키스 왜 이렇게 많아? 밀키스 왜 이렇게 많아? 아, 뭐야, 밀키스 왜 이렇게 많아? 그만! 아니 그만!
근데 준비한 게 있어. 밀키스 10개랑 편지만 놔두고 오겠어. 아! 터졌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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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졌어. 아이, 내가 아끼는 가방이란 말이야. 아이, 어떡해. 아이, 가방 터졌어. 잠깐만. 터진 김에 하나 마시자고? 그것도 좋은 생각인걸? 양을 줄여야 될 것 같아. 어떻게 들고 가지?
어디로 가야 하오?
아니,
길을 잃었다.
내가 여기를 아까 지나갔던 걸로 기억하는데? 잠깐 기다려봐봐요. 잠깐만. 잠깐만요. 잠깐만 쉬었다가. 잠깐 다 왔어. 이게 집 앞이야.
안녕하세요, 감찜 느타리입니다. 느타리 목소리로 할게요. 4월 28일 오늘 감찜 만난 느타리가 된 지 1년이 된 날이었어. 팬분들에도 재미가 있는 날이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조그만 것들이어 세 번 못 배워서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요. 1년 동안 방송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잠을 잘 자는 게 제일 중요한 거라서 준비한 거랑 핑크색이 잘 어울려서 준비했어요. 남자는 핑크죠. 그건 맞지? 네. 야, 잠깐만, 이거 존나 비싼 건데? 야, 이거 그거 아니야? 어, 너무 싸발적인데 이거? 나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입어야겠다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.
맞네 잘. 맞네.
아, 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15지고.
이거는 묻으셨습니다.
이건 뭐야 또? 조말론이 누구야?
향수다.
어?
샤넬 아니면 저 말론 이거 아니에요?
조말론이다.
이게 뭔데?
조말론.
향수.
이게 뭔데?
조말론 블랙베리.
오, 냄새 너무 좋은데?
오.
오, 싸발적인데 이거?
오.
오, 싸발적인데?
조말론 블랙베리 맞나? 아, 향초 잠 잘 자라고.
와,
오.
캔들이네 캔들. 어우, 너무 싸발적인데.
아, 이쁘다. 잘 그 초 잘해봐.
제가 근데 낯을 엄청 가리는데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거예요.
감상호존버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, 정번님.
좋은 BJ 한 분 알았네요. 멘탈 나가지 말고 평소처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화이팅.
아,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. 두덤 치타란 감사합니다. 페나페나. 너무 감사해요. 응원 많이 해주셔서 오셔가지고 잠깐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그들이 온다 조심해라.
<laughs>
그들이 온다. 곧 폭풍 예고.
안녕하세요. 오, 너무 심해, 여러분. 너무 심해. 우와, 우와, 감사합니다.
와 천딸이 키키윽.
안녕하세요. 우와, 미쳤다. <laughs> 아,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컬클.
와주셔서.
축신펠라이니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울지마세요. 오늘 와주셔서 감사했어요.
너무 감동이에요.
스타 할 줄 알아야 고정팬 생길 거예요. 이런 아이가 진짜 잘 돼야 한다.
스타일.
힘내라 타리야.
감사합니다.